크라스노야르스크 중심에 있는 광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크라스노야르스크 시청, 그리고 연도에 있는 빅뱅을 연상시키는 빅뱅 시계탑, 그리고 크라스노야르스크 시청 뒤에는 홍대거리와 같은 클럽이라든지 바들이 많이 있는 홍대거리 같은 그 골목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오페라 발레 극장, 크라스노야르스크 오페라 발레 극장, 흐보로스토프스코보 발레 극장이 있고, 그리고 끝없이 펼쳐지는 자전거 도로하고 보도, 예니세이강 주변은 정말 런닝하기 정말 좋고 산책하기 정말 좋은 장소 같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강 주변으로 아주 잘 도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타이 고라드라고 새로 지은 건물인데 아직 준공은 공사가 완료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크라스노야르스크에 있는 니콜라예프 언덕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크라스노야르스크 전경입니다. 교수님, 여기가 어디죠?
예, 이 공원은 저기 크라스노야르스크의 대표 작가 빅토르 아스타피에프의 대표작 짜르 리바를 주제로 한 공원입니다.
러시아의 대표적 보드카 벨루가가 왜 여기에 있어요?
예, 벨루가는 철갑상어를 러시아 말로 한 거고요. 그다음에 그 아스타피에프의 대표적인 작품 짜르 리바에 나오는 물고기 제왕을 말하는 말입니다.
아, 짜르 리바니까 리바, 이 생선 중에 최고 왕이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벨루가를 여기다가 동상을 해서 그 짜르 리바를 형상화해 놨군요. 아, 와, Столбы. Заповедник Столбы. 야, столбы라는 게 저 위에 돌들, 이런 거를 평판한 돌들을 столбы라고 불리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이게 크라스노야르스크의 명소인 거죠?
예.
Это часовня. Часовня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러시아 루블 10루블 지폐 이 예배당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이 часовня에는 러시아 시베리아 최초 크라스노야르스크 망루가 예배당이 되면서 어떤 상징적인 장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푸틴 대통령께서 예,
아까지 영사님, 저기 10루블.
어디 여기에 있다는 거네. 자, 여기 보면은 10루블에 나와 있는 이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야, 재밌다. 이거 10루블 똑같네.
예.
그죠? 그래서 푸틴 대통령도 크라스노야르스크 오면 이 예배당을 꼭 들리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이야.
И прежде всего я хочу, конечно, сказать вам огромное спасибо за то, что мы вновь вместе.
Входят в комплекс инвестиционный проект Енисейской Сибири. Здесь. Можно посмотреть.
Корейское кино, оно очень классно, со своим специфичным юмором. Оно наполнено какой-то волшебной атмосферой, ради этого, ну, стоит его посмотреть.
아, 크라스노야르스크에서는 한번 상호끼리 처음 행사이고요.
Это первый наш корейский кинофестиваль в рамках проведения года взаимных обменов наших стран.
이 영화는 처음은 아닙니다.
В ходе встречи президента Мун Чжэ Ина с президентом Путиным в июне 2018 года было принято решение объявить 2021 год корейско-российским годом взаимных обменов.
Сегодня мы имеем с вами возможность путешествия в великую страну Корею. Позвольте всем пожелать приятного просмотра и приятных впечатлений.